엄마만 불러.
알았어.
네. 아이고, 잠깐. 성에 갔다가 왜 문이 안 열려졌어?
어. 근데 열어줬잖아. 한번 가보자.
어,
어, 뭐 하자고?
성에 갔다가 초밥 먹은 다음에 마트?
어.
어때?
아, 초밥 먹고 마트 어떠냐고?
어.
오케이, 생각해보자고.
어, 아니, 성 먼저 갔다가.
어. 그러니까 성 가야지.
에이, 너무 밝아.
성 갔다가 너무 밝으지, 햇빛이. 그래도 날씨가 따뜻한 게 더 낫잖아, 그치?
근데 나 아래 보면 안 밝아.
알았어.
좋거든.
어, 알았어. 쭉 가, 승현이. 같이 가. 아니, 여기 말고 저기 앞에.
어, 이거!
어. 승현아, 일로 와.
저기서 승현아 여기 딱 서봐. 멋있게 해야지, 멋있게. 엄마 쳐다봐. 마스크 올리고, 승현아. 딱 멋있게 허리에 딱 손 올리고. 엄마 봐봐. 이렇게, 승현아, 이렇게. <laughs>
이거 위에 좀 봐봐.
와.
그림과 같이 카드를 넣어주세요. 결제가 완료될 때까지 카드를 빼지 마십시오.
지나가야 돼.
여기 보이는 도착하네.
어.
도착한 것 같아, 나.
조용히 해. 안 그러면 혼낼 수도 있다. 저기 앞에 보이는 데가 근정전이라고, 어?
네.
왕이 집무를 보는 곳이야.
네.
대왕님이, 알겠지?
어. 왜?
여기 가운데는 승현아 왕이 걷는 길이고, 왼쪽 오른쪽은 신하들이 걷는 길이야.
아, 그래?
알겠지?
그래요?
응.
어디가 왕이 거리는 거?
여기 가운데 지금 승현이랑 엄마랑 걷고 있는 곳. 여기가 왕의 길이야.
이쪽 가. 아, 그래?
응. 그리고 여기 보면은 가운데 계단이 없는 데 있지? 미끄럼틀처럼 생긴 데.
응.
여기는 왕이 가마 타고 올라가는 길이기 때문에 여기 이렇게 평평한 거야. 알겠지?
네.
안에 구경 좀 해볼까? 줄 서서?
어. 구경, 어서 빨리 구경.
알았어요. 승현아 여기 봐봐. 저기 보면은 저 봐봐.
어.
왕의 의자 있지? 가운데?
어.
다리랑 산 그림 있지? 산.
어.
저기 1월 오봉도.
어.
알겠지?
저 어디에 있는데 나 안 보여.
여기는 이제 왕이 집무를 보는 데야. 여기 신하랑 해가지고.
근데 왜 지금 시작 안 해?
지금은 이제 이거는 유물이 된 거야.
들어갈까?
우리 들어갈 수 없어, 여기는, 승현아.
아, 그래?
응, 구경만.
이쪽, 어차피.
여기서 이제 옆에서 본 거잖아. 우리 아까는 저기 가운데서 봤었는데 저기 천장에 보여?
응.
황금용?
어.
저게 발톱이 7개가 있는 칠조룡이래.
어.
근데 원래는 칠조룡은 중국 황제한테만 쓸 수 있었는데 그래서 우리나라 왕들은 발톱 5개 있는 5조룡만 쓰는데 그리고 고종 때 저거를 이제 발톱 7개인 7조룡으로 바꿔놨다는 거야. 알겠지?
어.
우리도 다른 나라랑 평등하니까. 그치?
응.
그래서 저 용, 황금용은 발톱 7개래. 오케이?
발톱 어디 있어?
발톱 저 보면 있을 거야.
안 보여, 나는.
엄마가 이따가 확대해서 보여줄게. 알겠지?
어.
인데 그 왕이 아까 승현 아까 저기에서는 왕 의자 있는 데서는 왕이 정치하는 곳이잖아. 여기는 이제 일상생활 하는 곳이래. 여기서 밥도 먹고 잠도 자고. 알겠지? 승현아, 거기는 굴뚝이야, 굴뚝. 보일러실. 그래서 여기 밑에다가 땔감이랑 넣어가지고 승현아 방 따뜻하게 하는 거야. 알겠지?
방이야?
저쪽 방에 따뜻하게 하는 애야. 저기 문 보이지?
어.
저기다가 나무 넣어가지고 불 태우는 거야. 보일러야, 보일러.
이쪽 가면 안 돼.
갈 수 없나 봐. 다음에 기회 되면 한번 들어가 보자. 같아, 뒤쪽은.
이쪽에 있는 곳이다.
근데 물이 다 말랐나 봐, 승현아. 우리 여기서 산책하면 좋겠다. 저기 인왕산인가?
사냥하면 안 되지, 엄마.
사냥을 어떻게 해?
어떻게 초밥을 먹냐고, 네가. 초밥을 먹고 싶다고, 네가? Oh my god. 알았어, 그럼 엄마 초밥 파는데 찾아볼게. 기다릴 수 있겠지? 헐.
엄마랑 같이 가자.
와, 초밥을 먹고 싶다고? 와.
초밥 작아?
아니, 작은 게 문제가 아니고 초밥을 6살에 초밥 먹는다고? 알았어. 가자, 가.
진짜 바다야?
우와. 이거는 호수야, 호수. 연못. 이게 하향정이래.
아, 진짜 바다 같아. 내가 봤을 때.
승현이가 봤을 때는?
어. 이쪽 진짜 들어가면 안 되지?
아우, 절대 안 되지. 승현아, 우리 여기 좀 앉아있자. 엄마가 너 초밥 먹고 싶다고 하니까 초밥 맛집을 좀 찾아야 될 것 같아.
어. 하라고 했는데?
그런 게 어딨어. 돈가스 먹은 거 아빠한테 비밀로 하면 안 될 것 같은데?
아, 비밀.
그냥 솔직하게 얘기하자. 아빠 이해할 거야. 알겠지?
아.
밑으로 내려. 양승현. 엄마는 동태탕 먹고 싶은데. 승현이는 꼭 돈가스를 먹어야겠지.
네.
알았어. 국수는 먹으면 안 되지?
어.
돈가스 먹어야 돼, 무조건?
어.
알았어.
돈가스 무좀 먹어야 돼.
알았어. 돈가스를 무조건 먹어야겠다고?
어, 내가 말하는 대로 가야 돼.
아. 네가 말한 대로 가야 된다고?
어.
삼계탕 유명한데 저거 먹으면 안 되지? 도착한 것 같아. 이거 보자.
돈가스, 돈가스. 이거 먹을래.
뭐?
이거.
그거 마늘인.
이걸로 그걸 만든대?
응.
어. 아, 이걸로 만들잖아. 어떻게 할 거야?
응?
내가 집에
응. 뜨거워, 만지지 마. 이거 보자.
이게 더 맛있어, 치즈가.
치즈가? 여기서 좀 기다려야 돼. 10분 정도.
오이, 고.
근데 우리가 같이 찍히면서 이것도 동시에 바깥에 찍힌다? 되게 신기하지?
어. 어, 나 발, 발.
어, 네 발이야.
근데 왜 발은 안 지켜?
네 발 찍히잖아. 봐봐.
어, 그러네.
대박이지?
아.